안녕하세요. Happy Tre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읽어주는 창작동화. 준우의 일기 여덟 번째 이야기. 비 오는 날의 짜파게티 요리사.
엄마의 말에 준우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특별한 놀이요? 엄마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초록색 우비를 건넸어요. 자, 이걸 입으면 우리는 개구리가 되는 거야. 폴짝폴짝 마당으로 나가볼까? 초록 우비를 입은 준우는 정말 개구리가 된 것 같았어요. 엄마, 개구리 준비됐어요. 첨벙첨벙 물웅덩이 경주 시작. 준우는 마당에 고인 물웅덩이를 향해 힘껏 달려가 폴짝 뛰어들었어요. 우와, 우리 아들 개구리가 제일 빠르네. 엄마도 노란 우비를 입고 준우를 따라 첨벙첨벙 물장구를 쳤어요. 둘은 누가 더 멀리 뛰나 누가 더 물을 많이 튀기나 시합하며 한참을 웃었죠. 개구리 놀이가 끝날 무렵 엄마가 비장의 무기를 꺼냈어요. 바로 비눗방울이었죠. 비 오는 날 부는 비눗방울은 더 예쁜 거 아니? 엄마가 후 불자 동글동글 비눗방울들이 빗방울과 함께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우와, 진짜 보석 같다. 준우는 손을 뻗어 비눗방울을 터뜨렸어요. 톡 하고 터지는 비눗방울은 마치 작은 무지개 같았죠. 준우는 빗속에서 한참 동안 비눗방울 마법에 빠져들었어요. 신나게 놀고 들어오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엄마, 배고파요. 준우가 말하자 엄마가 지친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도 오늘 엄마가 조금 피곤한데 우리 준우가 엄마를 위해 요리사가 되어줄 수 있을까? 제가요? 준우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용기를 냈어요. 좋아요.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준우는 작은 의자를 밟고 올라서서 엄마의 지시에 따라 조심조심 면을 끓이고 수프를 넣었어요. 드디어 까만 짜파게티가 완성되었어요. 모양은 삐뚤빼뚤했지만 준우의 마음이 담겨 있었죠. 엄마, 맛있게 드세요. 엄마는 짜파게티를 한 입 크게 먹고는 엄지를 척 들었죠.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파게티야. 비 오는 날의 심심함은 어느새 잊혔어요. 개구리처럼 첨벙거리고 비눗방울 마법사도 되고 엄마를 위한 요리사까지 되었으니까요. 준우는 생각했어요. 비 오는 날은 정말 특별한 날이구나. 창밖의 빗소리가 즐거운 자장가처럼 들려왔어요.
오늘도 준우의 일기를 읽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안녕.